귀엽다 귀요여워락너구리 아, 아, 귀엽네요 나쁜 어, 너구리에요 네. 먹이를 줘볼까요? 네. 아, 도있좋 아, 귀엽네요 어, 얘도 저요 쳐다보고 있어요 네. 뿌리 먼저 넣으면 돼꿀 먼저 넣으면 돼꿀리 먼저 넣으면 돼 그렇게 그거 안 먹나 봐 당근 달래 당근 달래 한 초도 안먹자다음 어? 뱀이 어딨어? 말이다, 말 이생장갑 좀필요요 이생장갑? 이생장갑 말고 집게 여기 있네, 집게 오나아니아니봐 이거, 이거 놓고 가, 빨리